제가 그 법률사무소 아신에 있을 때 그때부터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이 있어요. 최종 코딩이 안 돼가지고 그 이제 음성 입히는 거 등등 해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거랑 똑같아요. 제가 분석한 엑셀 자료를 음성 데이터 해가지고 편하게 여러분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의 만들어 놓은 데이터 가공 프로그램, 뭐 소스는 제가 넣겠지만은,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추천 종목을 보다 많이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자 지금도 음성 더빙을 많이 입히고 있는 중이에요. 오늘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자, 음성이 바로 들어갑니다. 한성기업이라는 종목입니다.
시장 상황이 좋지 못합니다. 오늘의 멤버십 2단계 종목입니다. 종목명은 한성기업입니다. 해당 종목의 매수 가능한 가격은 5,150원이며 본 가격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각 2% 내에서 매수가 가능합니다. 매도가는 매수가의 3% 수익선이 기본적으로 좋아 보이며 만일 추가 하락 시 추가 매수는 매수하신 가격에서 마이너스 10%부터 마이너스 13% 내외에서 진행하시는 것을 제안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쭉 입력이 되죠. 그래서 오늘 요것도 한성기업도 추천 종목입니다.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많은 분들을 내 구독자가 될 수 있도록 <laughs> 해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